사사기 십칠 장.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 어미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일천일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취하였나이다. 어미가 가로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일천일백을 그 어미에게 도로 주매 어미가 가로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 차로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돌리리라. 미가가 그 은을 어미에게로 도로 주었으므로 어미가 그 은 이백을 취하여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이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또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제사장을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소년이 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 우거하였더라. 이 사람이 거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서 행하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뇨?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하여 나를 위하여 아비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식물을 주리라 하므로 레위인이 들어갔더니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하기를 만족히 여겼으니 이는 그 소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레위인을 거룩히 구별하매 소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거한지라. 이에 미가가 가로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십팔 장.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이때에 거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이때까지 기업의 땅 분배함을 얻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자기 온 가족 중 용맹 있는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탐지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가까이 올 때에 레위 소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이켜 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여차여차히 나를 대접하여 나를 고빙하여 나로 자기 제사장을 삼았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컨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의 행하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의 행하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하여 시돈 사람같이 한가하고 평안하니 그 땅에는 권세 잡은 자가 없어서 무슨 일에든지 괴롭게 함이 없고 시돈 사람과 상거가 멀며 아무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와서 그 형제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 보기에 어떠하더뇨? 가로되 일어나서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 말라. 너희가 가면 평안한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 단지파 가족 중 육백 명이 병기를 띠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 기럇여아림에 진치니 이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하네단이며 그곳은 기럇여아림 뒤에 있더라. 무리가 거기서 떠나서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전에 라이스 땅을 탐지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 편으로 향하여 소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문안하고 단자손 육백 명은 병기를 띠고 문 입구에 서니라. 땅을 탐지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취할 때 제사장은 병기를 띈 육백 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취하여 내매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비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 한 지파, 한 가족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어느 것이 낫겠느냐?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취하고 그 백성 중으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물품을 앞에 두고 진행하더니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자손을 따라 미쳐서는 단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낯을 돌이켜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미가가 가로되 나의 지은 신들과 제사장을 취하여 갔으니 내게 오히려 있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 하느냐. 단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자손이 자기 길을 행한지라. 미가가 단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자손이 미가의 지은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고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평안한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불로 그 성읍을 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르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상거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중건하고 거기 거하며 이스라엘의 소생 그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더라. 단 자손이 자기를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 게르손의 아들 요나단과 그 자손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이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의 지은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누가복음 제십칠 장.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없을 수는 없지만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습니다. 이 작은 이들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매단 채 바닷속에 내던져지는 것이 낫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조심하십시오. 그대 형제가 죄를 지으면 그를 꾸짖고 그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십시오. 그가 하루에 일곱 번이나 그대에게 죄를 짓고도 일곱 번 그대에게 돌아와서 내가 회개합니다 라고 하면 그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자 사도들이 주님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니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여러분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이 이 뽕나무를 향하여 뿌리채 뽑혀 바다에 심어져라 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순종할 것입니다. 여러분 중 어떤 사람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노예가 있는데 그가 밭에서 돌아오면 어서 와서 상에 앉아라 라고 하겠습니까? 오히려 그에게 내 저녁부터 준비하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너는 허리에 띠를 동여매고 시중을 들어라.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셔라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노예가 명령대로 하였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감사하겠습니까? 이와 같이 여러분도 명령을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우리는 무익한 노예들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다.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자 나병 환자 열 사람이 마주오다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예수 선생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여러분은 가서 제사장들에게 여러분의 몸을 보이십시오 라고 말씀하셨다. 그런데 그들이 가는 동안에 깨끗하게 되었다. 그들 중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는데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열 사람이 깨끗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습니까? 이 외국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돌아온 사람이 없습니까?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가십시오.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낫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이 언제 오느냐는 질문을 바리새인들에게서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하나님의 왕국은 볼 수 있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또 보아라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라고도 말하지 못할 것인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왕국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이 사람의 아들의 날들 중 단 하루라도 보고 싶어 할 때가 올 것이지만 보지 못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보십시오, 저기 계십니다. 보십시오, 여기 계십니다. 라고 하여도 여러분은 나가지도 말고 따라가지도 마십시오. 왜냐하면 번개가 하늘 아래 이편에서 번쩍하면 하늘 아래 저편까지 비치듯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날에 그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먼저 많은 고난을 겪고 이 세대에게 버림을 받아야만 합니다.
노아의 때에 그러하였던 것 같이 사람의 아들의 때에도 그러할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는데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습니다. 마찬가지로 롯의 때에도 그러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 짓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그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비 오듯이 쏟아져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습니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날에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그의 살림살이가 집안에 있더라도 가져오려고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사람도 뒤에 있는 것들을 가지러 뒤돌아서지 마십시오. 롯의 아내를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든지 자기 혼생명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혼생명을 잃을 것이고 혼생명을 잃는 사람은 혼생명을 보존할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대에 누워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남겨둘 것입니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남겨둘 것입니다. 두 남자가 밭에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남겨둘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주님, 어디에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도 모여들 것입니다.